사탄은 뿔 달린 괴물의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. 만약 당신이 영화 속 악마를 기다린다면 이미 사탄에게 속고 있는 겁니다. 성경이 폭로하는 사탄의 진짜 모습은 놀랍게도 광명의 천사입니다. 가장 도덕적이고 가장 종교적이며 누구보다 선해 보이는 모습으로 찾아온다는 뜻입니다. 사탄의 목적은 당신을 범죄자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 없이도 너 스스로 충분히 착하게 살 수 있어라며 당신을 괜찮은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진짜 목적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는 완벽한 자기의, 이것이 사탄이 파놓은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. 지금 당신이 쌓고 있는 그 도덕과 열심이 혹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는 우상은 아닙니까? 진짜 신앙은 내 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파산을 인정하고 십자가를 붙드는 것입니다. 가장 무서운 사탄은 외부가 아니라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하는 당신의 자아 속에 있습니다. 나를 무너뜨리고 오직 그리스도만 세우는 성경의 진리. 이 날카로운 성경의 맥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하고 함께 이 길을 가십시오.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영혼을 깨웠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응답해주세요.